상대는 타비시. 운은 스스로 쟁취하는 거야. 사냥을 시작하지.
이러면 사냥꾼 대 사냥꾼이니까 그냥 연마 싸움이죠. 아, 제발 일 코. 오, 나이스. 그냥 탐조할게요. 나이스.
착하지?
자, 어차피 명치 뭐 의미 없긴 한데. 뭐야? 아니지? 어. 이 정도면 뭐 어차피 삼 턴에 연마해도 되고. 오. 혹시 양푼도 요즘 밀고자 쓰는 애들이 있어서 하수인 최대한 안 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이고, 이러면 안 넣을 것 같은데. 그거 되게 깍박하게 넣어가지고. 아야. 아, 이게 쓰기도 애매하네. 코스트가 되나? 다음에 일 코, 이 코, 삼, 일 코 되고 이 코, 사 코, 육 코 되겠네요. 아, 역시 미러전 편해 이게. 연마, 연마, 용족, 크룽이, 크룽이. 아, 드디어 씨, 사 연패하고.
그냥 렉사르, 말퓨리온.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을 시작하지. 드루이드니까 방출 하나만 들고 갈게요. 아, 이럴 줄 알았다. 여기서 뭐 더 내면 그냥 이거 쓸게요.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아니다, 이거 연마하는 게 맞겠다. 교환해주지 않을래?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어, 일단 쏴. 아! 아, 포기 이러네. 들어갈게요. 완벽. 와, 이젠 이것도 넣어? 별걸 다 넣네.
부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이
제발 광역기 나올 리가 없고요.
자, 이제 다 나았어.
아, 이러면 큰 거 찾아봐야 되나? 너무 지는데? 아니 뭐야, 투기장 하고 계시는데? 에헤이, 이건 졌네.
잘 싸우고 항복하게.
아, 무슨 드루이드밖에 없어. 제발.
수업을 시작하죠.
사냥을 시작하지.
음, 그냥 들고 갈게요. 역시나 연마드루. 슥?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러고 영능이나 눌러라 제발. 진짜. 어, 막기는 좀 그렇죠. 정리하겠습니다. 아, 제발. 오, 제발. 아, 이 연마가 안 돼서 그냥 내고 할게요. 좀 지키는 게 더 우선이라. 이건 첫 턴이 너무 낭비라서 안 하는데. 아이고. 아, 이럴 줄 알았다, 씨. 어? 이러면 어, 뭐야, 이거 됐나? 오. 아니, 이거 해봤자. 아! 제발. 그냥 명치 칠게요. 와, 이걸. 어, 이거 그냥 찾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리를 하는 게 맞겠죠? 음, 연마할게요, 지금부터.
이제 다 나았어.
아, 제발 이거 밀고자만 나오지 마라. 어, 이걸 정리해주네. 지옥 주문을 시전한 후에.
늦잠 잤나 보네. 세계수는 만물을 치유하지.
오.
이러면 굴리고 수호자 영능. 아, 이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 음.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영능. 아, 이제 이러면 다음 턴에 죽겠네요. 안 나오면. 어? 나이스. 잠시만요. 오, 칠. 나가. 나가. 밀고 졌으면 져야지.